뭘 봐요! 아니 이거 제 방송인데 왜 자꾸 다른 사람 보여달라고 그래요? 나는 박형석. 아니 몰라요. 편의점 알바보다 더 돈이 되기 때문에 기위치 방송을 그만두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. 앞으로 당분간은 접어야 되니까 그렇게 하셈. 방송을 시작하고 많은 일이 생겼다. 말도 안 되는 후원 덕분에 생활고가 나아졌고. 아유, 오늘은 무슨 컨텐츠 하지? 오늘은 이상형 월드컵 할게요. 과연 나랑 결혼할 행운의 여자는 누가 될 것인가? 자존감도 높아진 것 같다. 여러분, 저 요즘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근데 중요한 미션이 있었던 것 같은데. 아니에요! 저 미션 있었어요. 에이씨, 엄청나게 중요한 미션이었는데 뭐였지? 4대 뭐였던 것 같은데. 니들 혹시 뭔지 알아요? 근데 4대 크루는 언제 없애지?